안녕하세요. 손품.발품.부동산.경매의 원찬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 일 국토부는 현대건설 컨소시엄과 대장-홍대 광역철도 민간투자사업 실시협약을 체결하고 이천삼십 년 말 개통을 목표로 착공을 당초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서 연내로 앞당기는 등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조에 이른 사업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천이십사 년 말 착공은 무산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내에 착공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오늘은 대장홍대 광역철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업명 대장홍대 광역철도 민간투자사업, 사업위치 부천시 대장신도시에서 서울시 마포구 홍대 입구, 사업규모 총 연장 이십 점 공삼 킬로미터, 정거장 열두 개소, 총사업비 이조 천이백팔십칠억 원, 공사기간 착수일로부터 칠십이 개월. 대장역 백 정류장, 오종역 백일 정류장 가칭, 원종역 백이 정류장 서해선 환승, 고강역 백삼 정류장 가칭, 신월역 백사 정류장 가칭, 화곡역 백오 정류장 오 호선 환승, 강서구청역 백육 정거장 가칭, 가양역 백칠 정류장 구 호선 환승, 덕은역 백팔 정류장 가칭, 상암역 백구 정류장 가칭, 성산역 백십 정류장 가칭, 홍대입구역 백십일 정류장 이 호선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환승. 이천십삼 년 칠월 서울시 도시철도 종합발전 방안 반영, 이 호선 신정지선 연장, 화곡역에서 홍대입구역. 이천십육 년 이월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 부천 홍대 광역철도, 부천 원종에서 홍대입구역. 이천이십 년 유월 민간투자사업 최초 제안 제출. 이천이십일 년 이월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의 민간투자 적격성 조사 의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 대장 홍대선으로 변경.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케이디아이 민간투자사업 적격성 통과. 이천이십이 년 구월 민간투자 대상 사업 지정 및 제삼자 제안 공고 고시. 이천이십삼 년 일월 민간투자사업 사업신청서 제출. 이천이십삼 년 이월 현대건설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자로 지정. 이천이십사 년 유월 현대건설 컨소시엄과 실시협약 체결.
실시계획 승인 요청, 실시설계 포함, 실시계획 승인, 공사시행, 준공 확인, 개통 이천삼십일 년. 첫째, 대장홍대선은 수도권 서부지역에서 서울로 접근성을 대폭 개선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동안 철도교통 사각지대였던 수도권 서남부 서북부 지역과 서울 서부 지역을 철도교통으로 연결하고 이 호선, 오 호선, 구 호선 등으로 환승하여 서울 주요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부천시 대장역, 오정역 가칭, 원종역, 고강역 가칭, 서울시 양천구 신월역, 서울시 강서구 화곡역, 강서구청역 가칭, 가양역, 고양시 덕양구 덕은역, 서울시 마포구 상암역 가칭, 성산역 가칭, 홍대입구역, 환성역, 원종역, 서해선 환성, 화곡역, 오 호선 환성, 가양역, 구 호선 환성, 홍대입구역, 이 호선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환성. 둘째, 대장홍대선은 삼 기 신도시 부천 대장신도시의 핵심 교통대책입니다. 부천 대장신도시는 부천시 대장동, 오정동, 원정동, 삼정동 일원 삼백사십사만 구천이백사십삼 제곱미터에 주택 만 구천 호, 인구 사만 사천 명을 계획한 삼 기 신도시입니다. 대장신도시 사업 준공 예정인 이천이십구 년과 대장홍대선 개통 예정인 이천삼십일 년간 시차가 적어서 대장신도시 활성화와 입주민의 교통편의 증진에 많은 도움이 될 듯합니다. 부천 대장신도시에서 홍대 입구역까지는 오십 분에서 이십칠 분으로. 대장홍대선은 부천 대장신도시에서 서울 홍대를 연결하는 광역철도 민간투자 사업이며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 일 국토교통부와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실시협약을 체결하는 등 사업이 빠르게 진행하는 데 했으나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내로 착공이 연기되었습니다. 대장홍대선은 철도교통의 사각지대였던 수도권 서부지역을 서울 서부와 연결하고 이, 오, 구 호선 지하철 노선을 환승하여 서울 주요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삼 기 신도시 부천 대장신도시의 핵심적인 철도교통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지하철 개통은 철판이 도로를 다 덮은 다음부터 계산하는 게 낫다고 합니다. 실시협약 이후 착공을 앞두고 벌써 인천 청라국제도시 현장, 계양신도시 현장 등 여러 논의가 나오고 있는 대장홍대선은 과연 이천삼십일 년에 개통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